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무역 아카데미에서 근무하는 김미경 차장입니다. 어, 저는 어, 간단하게 저희 무역 아카데미가 어, 제공하고 있는 그런 그 연수 교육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 무역 아카데미는 어, 저기 저희 무역협회가 운영하는 그 우리나라 최고의 무역 실무 교육 과정인 그 기관인데 어, 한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에 수출 학교로 출발을 해서 지금 한 연간 만 팔천 명 정도 무역 실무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, 지난 한 오십 년 동안 삼십이만 명 정도의 전문 인력을 배출했습니다. 어, 위치는 저희 그 이 무역센터 그 코엑스 사 층에 어, 자리를 하고 있고요. 일반 강의실 스물네 개, 뭐 아이티 강의실 열두 개 등 해서 총 한 육십 개 정도 강의실을 보유하고 있고, 어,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으시기에 뭐 최적의 어, 시스템하고 그 운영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교재에는 저희 그 무역 아카데미 소개하는 자료를 쭉 넣어놨는데 그거는 이따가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오늘 제가 주로 설명드릴 내용은 저희 아카데미에서, 어, 시행하고 있는 과정 중에 그 무역업체에 재직하시는 분들이 주로 들으실 만한, 주로 참고하시면 될 만한 그런 교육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저희 무역 아카데미가 교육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, 어, 대표적인 과정은 보통 이제 무역 실무를 어떻게 이제 무역을 할 때 무역 실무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과정을 교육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이게 저희 이제 무역 아카데미 한 오십 년 노하우가 약간 집, 집적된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수출 처음부터, 어, 수출입 전 단계에 걸쳐서 요구되는 무역 실무에 필요한 그런, 어, 주-, 내용을 담고 있고, 이게 보시면은 총 십팔 일이 소요되는 오십사 시간짜리 과정부터 주말 과정 또는 야간 과정, 단기 속성 과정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그, 그 들으시는 분들의 그 취향이나 뭐 여건에 따라 선택해서 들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과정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들어오실 때 받으신 이 빨간색 리플렛에 보시면 저희 그 대략적인 무역 실무 강좌가 보통 어느 시기에 개최가 되는지 나와 있으니까 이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. 어, 이 무역 실무 과정은 저희 그 고용노동부에서 그 환급을 해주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저렴하게, 어, 운영을 하실 수가 있, 그러니까 그 저렴하게 이렇게 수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아카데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실제로 이제 지금 보통 한 한 달 전부터 수강 신청을 받는데 수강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어떤 과정, 어떤 과정이 지금, 어, 개설되어 있는지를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수출, 수출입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해외에다 마케팅을 주로 하셔야 되는데, 어, 이제 마케팅과 관련된 그런 강좌도 여러, 여러 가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 해외 마케팅 기법이라든지 비즈니스 협상 기법, 그리고 뭐 온라인 마케팅 기법, 뭐 바이어 대응 기법 같은 그런 과정들이 다양하게 어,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이 과정들도 어, 그 리플렛이랑 저희 무역 아카데미 홈페이지에 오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우리 이제 기업들이 많이 주로 진출하는 그 전략 시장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과정들도 어, 국가별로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약간 중국, 뭐 동남아시아라든지 뭐 최근에는 러시아, 인도, 어, 일본 이런 쪽, 이런 이제 우리 기업들이 많이 주로 진출하는 그런 과정들을 개설을 해서 그 시장의 비즈니스 상관습이라든지 어, 세무, 물류, 그리고 금융 외환 등 비즈니스 정보, 그리고 투자 교역 시 유의사항 등을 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뿐만 아니라 이제 품목 산업별로 좀 더 특화된 그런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. 그 이런 과정에서는 그 산업에 대한 이해라든지 그 품목별 시장 특성, 그리고 그 품목에 좀 약간 특화된 그런 해외 시, 무역 실무라든지 마케팅 어, 그런 기법 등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또 이제 그 수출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에프티에이를 많이 활용을 하실 텐데 그 에프티에이 활용을 이제 이렇게 원산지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런 과정들도 다양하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저희 아카데미에서 운영하는 에프티에이 활용 강좌들을 들으시면 그 관세청에서 그 음, 원산지 인증 수출자 자격을 받으실 때 그 교육 점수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 점수도 그 인정이 되는 과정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금융 외환 쪽 강의도 저희가 뭐 여러 가지 개설이 되고 있고, 그 최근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마케팅을 많이 하시는데 어, 블로그라든지 페이스북, 에스엔에스, 뭐 유튜브를 활용한 뭐 마케팅 기법이라든지, 그리고 아마존, 이베이, 뭐 타오바오 같은 오픈마켓을 활용하는 그 운영하는 그런 기법에 대해서도 저희가 그 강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최근에 또 뭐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이제 남북 그 약간 남북 화해 모드에 따라서 이제 남북 경협이 활성화될 거에 대비해서 그런 과정들도 이제 무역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서 그런 과정들도 저희가 적시에 개설을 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제가 소개드린 과정들은 다 저희 그 코엑스 사 층에 있는 무역 아카데미에서 주로 이제 오픈 과정으로 음 이제 수강 신청을 해서 들으실 수 있는 과정들이고요. 이와는 이제 별개로 우리 회사만을 위한 뭐 맞춤형 어, 교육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저희가 위탁 연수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뭐 이런 과정들을 그 우리 회사의, 우리 회사 실정에 맞게 좀 더 어, 맞춤형으로 이제 커리큘럼을 제작을 해서 원하시는 시간에 그리고 원하시는 장소에서 교육을 하는 그런 위탁 교육도 저희가 어, 그 적극 이제 추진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저희 아카데미로 어, 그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들어오면서 받으신 이 한 장짜리 이 전단지에 보시면 어떻게 저희 쪽에 그 접촉을 하시면 되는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대부분 저기 수출을 처음 시작하시는 그런 기업들인 걸로 아는데 저희 무역 아카데미에서 좀 이제 많은 그 교육을 받으셔가지고 어, 좀 좋은 성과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